존경하고 사랑하는 촛불 국민들에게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촛불행동 상임대표 김민웅입니다. 윤석열 파면 결정은 이제 누구도 바꿀 수 없습니다. 다음 주 윤석열의 이른바 최후 진술 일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감옥 밖에서 하게 될 최후의 진술이 될 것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폭정을 저질러 온 윤석열, 이자가 살아생전 밝은 세상을 보게 될 날은 결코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폭군은 무자비하게 처단되어야 합니다. 대역죄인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들의 내란 음모는 헌법재판소 재판을 통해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회의 국정조사에서도 이들 매국노 반국가 세력의 거짓말은 모두 폭로되고 있습니다. 진실을 증언하는 이들의 입은 누구도 더는 입틀막 할 수 없습니다. 이들의 증언은 바로 단 하나의 인물을 똑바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윤석열 아닙니까? 윤석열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 팔 일오 기념사에서 반국가 세력 척결을 외쳤고, 통일부 장관 김영호는 국민 모두가 주권을 행사하면 무정부 상태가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무정부 상태를 막기 위한다는 구실로 주권자 국민의 권리를 공격할 채비를 이미 그때부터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군사행동의 시간만 기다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뭘 하려 했던 것입니까? 국민주권 말살, 국민학살을 대놓고 하려들지 않았습니까? 끔찍한 자들 아닙니까? 윤석열 척결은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시작일 뿐입니다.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눈 역적의 무리들, 대한민국의 헌정을 공격하고 폭력으로 민주주의를 짓밟는 내란 행위자들을 모조리 적발해서 엄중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그래야 윤석열 없는 윤석열 체제를 종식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야 팔십 년간 대한민국을 지배해왔던 친일 매국 세력들을 철저히 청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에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비상계엄을 막아내지 못했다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모두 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란 주모자들이 세웠던 민주세력 수거, 복사, 사살계획은 그냥 나온 계획이 아닙니다. 친일 매국 세력들이 이 나라에서 저질러왔던 학살의 역사, 그 종합판입니다. 친일 매국 극우파쇼의 본질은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국민을 적으로 삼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용서가 되십니까? 바로 그렇게 친일 매국 세력들은 지난 팔십 년 동안 이 나라를 폭력과 공포, 죽음과 외세 굴정으로 몰아왔습니다. 이들에게 민족은 없습니다. 민주주의도 없습니다. 이들의 조국은 미국과 일본이며 이들의 무기는 끊임없는 거짓과 폭력입니다. 이들의 본심은 이 나라 국민을 절반을 죽이더라도 저들만의 세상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내란으로 영구 집권하고 총통을 하려던 윤석열은 이들과 한 몸입니다. 이 몸을 산산조각 내버립시다. 윤석열 파면이 코앞입니다. 헌재는 민주주의를 지키라는 국민의 뜻과 명령에 복종할 것입니다. 우리의 힘을 최대로 모아 내란 세력을 완전히 제압합시다. 새로운 세상이 봄의 기운을 타고 몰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끝내 이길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감사합니다.